여기 보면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그 비밀을 누릴 수 있어야 되겠죠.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12절에 보면 나옵니다. 이 말은 구약의 율법에 따라서 대제사장이 속죄하던 그 일을 이제는 완전히 끝내시고 예수님께서 온전하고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짐승의 피가 필요 없고 땅의 성소도 필요 없고 사람, 제사장도 필요 없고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완전히 이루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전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그 속죄는 온전하지 못했고 또 임시적이었다라고 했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말씀 속에서 받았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단번에 그리고 영원한 속죄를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면은 십자가에서 그분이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죠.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그 사건을 그냥 이 비밀을 모르고 보면 야, 어떻게 사람이 결국엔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27장 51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죠? 결국에 그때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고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사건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고 그냥 말 그대로 하나님 믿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이 봤을 때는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역사적인 사건이었던 거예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고 영원한 속죄를 이루는 길이 되었던 거예요. 인류의 모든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는 그 십자가 사건이었어요. 역사적인 사건이었죠. 그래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누구나 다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 축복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게 된 거예요. 그 전에는 대제사장을 통해서만 우리의 죄가 이렇게 속죄되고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에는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축복을 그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은요, 오랜 시간이 필요한 것도 아니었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단번에 그리고 일순간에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길을 연 사건이에요. 엄청난 사건인 거죠, 인류에. 그죠? 그래서 베드로전서에 보면 베드로전서 1장 18절부터 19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죠? 이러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우리 인류의 죄 문제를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이 피로 다 해결됐다. 그죠? 사람의 은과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죄 문제가 완전히 다 해결받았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문제, 이 문제, 저 문제 다 있을 수 있는데요. 그 모든 문제를 다 십자가에서 해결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창세기 이 3장의 문제, 우리에게 있는 문제는 사실은 의식주 문제보다 더한 게 영적인 문제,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것. 근데 그 문제를 다 완전히 해결하시고, 로마서 3장 23절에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우리 인간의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요한복음 8장 44절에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의 종노릇하는 그 문제를 그 어떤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는데 이 문제를 단번에 일순간에 완전히 해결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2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죠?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는데 짐승의 피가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요한복음 14장 6절에 하나님 떠난 우리에게 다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요. 로마서 8장 2절에 죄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상태였는데 그 죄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완전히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의 종노릇했는데 그 마귀의 권세를, 그 마귀의 일을 완전히 멸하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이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는 이 문제를 보배로운 그리스도의 그 피로 우리를 완전한 자기의 속죄를 이루시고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요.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 반드시 잡아야 될 것이 그리스도의 언약이에요. 과거에도 들었고 몇 번 들었고 해도 하루에도 몇 번씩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묵상하고 내 것으로 만든 게 사실은 신앙생활의 전부예요. 근데 너무 쉬워 보이고 별거 아닌 것처럼 보니까 대부분 다 놓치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간 지나다 맨 처음에는 티 안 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순간에 모든 것을 다 놓쳐버리고. 여러분, 그래서 다른 거 열심으로 하지 마시고 그리스도의 언약을 굳게 붙잡는 그 일에 열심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라고 나오죠? 히브리서 4장 14절에 보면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언약을 굳게 붙잡아야 돼요. 그러면 히브리서 3장 14절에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언약을 붙잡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세계복음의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은 로마서 1장 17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는 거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게 주신 것에 대한 여러분 확신과 누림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분과 권세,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신분과 권세가 있어요. 근데 이것을 우리가 누릴 수 있어야 돼. 가질 수 있어야 돼. 뭐죠? 맨 처음에 성령 내주. 성령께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 내가 내 안에 주께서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도 보면 성령이 우리 안에 속에 계시겠다고, 영원히 우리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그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그 사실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주머니들, 우리 엄마들, 외로워 이런 말 잘하잖아요. <laughs> 외롭고 하나도 없어요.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죠? 이 성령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6절부터 17절의 말씀에 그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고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선택한 것처럼 보이죠. 하나님께서 결국은 우리의 모든 길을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내가 그 지역에 살고 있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어쩌다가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인도하신 거예요. 하나님 실수해서 거기다가, 그죠? 거기서 일해, 거기서 먹고 살아, 그 지역으로 이사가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 모든 것을 구원 역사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걸 인도하신 거예요. 내 안에 성령이 계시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역사. 내가 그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주께서 역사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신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성령 역사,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 누가 일하시냐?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도 앉으세요. 태훈이도 앉으세요. 자, 두 번째로는 뭐냐? 빌립보서 3장 20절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그 시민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 죽는 순간에만 필요한 게 천국 시민권이 아니고 이 땅에서 천국의 축복을 여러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서 여러분 다 사라져갈 거예요. 우리의 본향이 어디예요? 천국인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땅에, 물론 이 땅의 것이 중요하지만 너무 여기에다가 우리가 소망을 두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뭐냐? 우리의 원래 집, 천국, 하늘 보좌의 이 천국, 여기에 상급을 쌓으시길 바랍니다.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보면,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권세가 뭐예요? 사단을 결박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보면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다. 그래서 너희를 해칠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권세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장 14절에 천사를 동원해 주시고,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16절부터 20절에 우리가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얻은 신분과 이 권세를 여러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여기에 대한 누림이 나에게 있으셔야 돼요. 그런데 내가 요거는 받았는데 다 아는데 내가 이 그리스도 언약으로 뿌리 내려지지 않고 각인되어지지 않으면 여러분 자꾸만 내게 주신 게 엄청난 건데 자꾸만 나는 히브리 그 사람들처럼 율법으로 계속 돌아가는 거야. 내 것으로 자꾸만 돌아가요. 내게 주신 게 이건데. 그래서 여러분 내게 주신 언약, 이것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면계약 누구나 다 있으실 거예요. 사도행전 27장 25절에 보면 뭐라고 하죠? 바울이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하잖아요. 이 이면계약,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을 가지고서 여정을 걸어가는 길에 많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갈등과 위기와 사건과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정이라는 거. 바울도 정확하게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다라고 그 하나님 앞에 딱 서원하고 가는 그 인생길 앞에 돌로 맞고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맞고 먹는 거, 입는 거, 사는 거, 뭐 그게 사는 거였겠어요? 근데 오로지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데 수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요셉도 세계복음화, 그죠? 어렸을 때 꿨던 해와 달과 별이 절하고 세계복음화라는 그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길에 형제들도 다 버리고 똑같아요. 요셉도 먹는 거, 입는 거, 뭐 노예로 살아갔었는데요. 감옥에 끌려가고. 근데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면계약이 있다. 이면계약이 잘못된 게 아니고 언약의 여정이라는 거. 하나님이 아 이거 아닌가 싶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완벽하게 이뤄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있는 갈등과 위기, 문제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언약의 여정이라는 거. 그래서 저희 금요기도회 때 뭐라고 말씀하셨죠, 목사님이? 문제가 딱 왔다. 문제에 뭘 보라 했어요? 진면을 보라. 문제의 진면을 보라. 그래서 여러분 업과 교회와 가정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그 문제의 진면을 보시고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드러나는 문제에 보여주는 여러 가지 환경에 여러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다 문제 있죠. 그죠? 누구나 다 문제. 누구나 다 말 못할 문제와 누구나 다 속 터진 문제와 <laughs> 다 있는 것 같아요. 나만 왜 이럴까 하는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죠? 여러 가지 문제가. 네, 여러분 속지 마시고 내게 주신 언약을 붙잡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확신과 누림을 가지고 내게 주신 현장을 살리는 70인 제자 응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부터 16절에 그래서 내게 주신 언약과 그리스도의 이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 보좌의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날마다.
아무리 육아가 바빠도 하나님이 내가 예배드리겠다고 결단하면 예배드릴 시간은 주십니다. 하나님이 막 예배드릴 수 없을 정도로 자녀를, 그 자녀도 하나님 주시는 건데 자녀를 막 붙이시지는 않아요. 그죠? 내가 막 엄청 바쁘지는 않아요. 여러분 결단하시고 정말로 내가 보좌의 축복을 누리겠다. 딱 결단하시고 하루에 5분이라도 10분이라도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영적인 힘을 잠깐 누리시지 마시고 지속하시길 바랍니다. 아, 나 그래도 일주일 전에 은혜 받았어. <laughs> 아, 이번 주에는 좀 쉬어도 돼. 저번 주에 나 온라인 예배 드리면서 열심히 집중했어. <laughs> 이번 주 강단은 조금 쉬자. 이러면 안 돼요. 그죠? 그 주간에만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다가 나 돌아오기 한 4주 뒤에 다시 성령 충만 이러면 <laughs> 곤란해지는 거예요. 그때만 예배 드리시면 안 되고 여러분 지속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앉으세요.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자, 그래서 이 영적 서밋을 축복을 누려서 어떻게 되냐? 내게 있는 이 현장을 변화시키기 바랍니다. 여러분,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셨었죠? 현장의 판도와 상황을 바꿀 수 있다. 재앙을 축복으로 바꿀 수 있다. 단 비밀이 뭐냐? 내가 영적 서밋이 되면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얘기해도 안 되는 남편의 문제는 내가 영적 서밋이 되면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남편이 안 바뀌더라도 나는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내 자녀가 왜 그럴까? 아, 이 아이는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클까? 여러 가지 고민이 있지만 내가 영적 서밋이 되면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다 응답으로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확신과 누림을 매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게 주신 현장을 살리는 70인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주신 이 현장을 살리는 70인 제자가 되길 바랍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죠? 남은 자요, 남는 자요, 그리고 남을 자, 그리고 남길 자다라고 말씀하셨죠. 남은 자, 분명한 답을 가지고 끝을 아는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답을 알면 지금 문제가 와도 끝을 알면 지금 문제가 와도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 복음의 답을 가진 남은 자로, 이 시대에 우리를 남은 자로 부르셨습니다. 남는 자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문제에도 넘어지지 않고 하늘의 힘을 가진 자, 하늘 보좌에서 주시는 그 영적인 힘을 아는 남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다. 남을 자, 악한 문화와 그 분위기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절대 계획을 이루는 남을 자로, 그리고 내가 70인 제자가 되고 70인 제자를 찾는 남길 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금요 기도회 때 말씀하셨죠. 여러분 이 비밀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나만 흔들리지 않으면 돼요. 엄마 한 사람만 제대로 쓰면, 왜 유대인 또 엄마가 유대인이 아니면 유대인이 못 돼요. 네, 네, 그죠? 유대인. 그러니까 엄마가 중요한 거야. 엄마가 유대인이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 한 사람만 제대로 쓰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남편이 말 엄청 말 안 듣는데 이 말도 웃기지만 말 엄청 말도 안 통하고 막 집에도 안 들었는데 그 엄마가 바로 서면요, 그 아이는 영향을 안 받아요. 그 아이는 오히려 그것을 발판으로 삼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엄마들이 보좌의 축복 누리면 돼요. 요것만 나는 절대적으로 놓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리스도 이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 도전하세요. 우리의 가문의 문제가 있다. 우리의 가정의 문제가 있다. 아, 나는 워킹맘인데 도대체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도전하세요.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까지 포기했던 거, 그리고 낙심되는 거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 이건 진짜 내 능력으로는 절대 절대 안 된다. 내가 지금 한 남편하고 몇십 년 살았는데 도저히 이건 내 능력 밖이야. 이건 너무 안 돼. 라고 포기했던 거. 그리고 아, 억울해. 뭐 여러 가지 있죠. 그죠? 억울한 일도 있고. 이거 다 있을 거예요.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문제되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 그냥 냅둬. 이거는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돼. 이거는 뭐냐? 여기에 속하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야. 왜냐? 내가 안 되니까. 하나님 본 거야. 네가 안 되지? 여지껏 그거 보게. 안 되잖아. 네 능력으로 안 되잖아. 계속 포기하고 낙심하고 억울하고. 그거 냅둬. 응. 누가 하냐? 여러분 한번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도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왔다. 너무 애쓰지 마요. 너무 애쓰지 마요. 아, 이 문제 내가 어때? 내가 이거 어떻게 해서든지 해야 돼. 아, 못 들어. 냅둬요. <laughs> 냅두고 그냥 나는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지켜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할 일은 여러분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내게 주신 현장을 살리는 70인 제자의 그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내게 주신 현장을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변화시키게 하시고 정말로 나는 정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신 것을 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영적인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날마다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 각자에게 부어주시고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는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